나는 <목소리> 디노. 오케이 디노. 개요. 개요. 오. 지 오지 콤비 터로 봐. 나. 아자 지금. 상대가 어떠신가? 근데 일단 컴잖아 어 혹시 여기? 어어 와! 그래음 이제 나무르는 거지. 아총 나나나두 명이 이 네. 운동 측에서 이제 줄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야. 나 진짜 때 됐어. 몰라 몰라. 알잖아, 나그 느낌 알잖아. 이제 알잖아, 상제가 어떠신가. 이제 알잖아, 훈련 아. 알잖아. 아. 판비 아. 판비 알잖아. 아. 텐션 좋을 때 알잖아. 어나 <laughs> 알잖아. 아나 텐션 좋을 때 알잖아. 나이 돈라이 그 알잖아. 내가 승부욕이 없지 않아? 자, 애실 가자, 애실. 예. 야 보여 줄게. 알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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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, 마지막으로 제가 갈 팀을 골라야 됩다라이업 한번 보겠습니다. 호 오! 주위어파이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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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한데 말려 어제 가슴에 찌다. 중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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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잘까? 아저를 이렇게. 해야. 아, 아! 저러 이렇게. 해야. 한, 두, 세. 팀을 고르겠습니다. 하나, 둘, 둘 셋. 셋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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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